이게 그 아나바다 정신이라고요. 아나바다 정신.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고. 어? 아나바다. 아이씨.
Smoking tiger in the
이 녀석을 주워왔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개꿀이죠? 여러분들 이제 집에서 분리수거 하실 때 잘 봐야 되는 게, 분리수거장 그 플라스틱 칸 같은 데 가면은 이런 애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예, 구조해 왔습니다. 예, 구조해온 짐 도미넌스. 이거 나름 한정판인데 왜 이 친구는 버림을 받은 걸까? 이 짐 도미넌스의 주인은 견주는, 견주라고 하면 좀 그렇다. 여튼 차주는 어른이 아닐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. 아마도 미성년자가 만들었다가 집에서 혼나면서 엄마가 약간 본보기를 갖다 버린 게 아닐까. 예, 여튼 제가 주워왔죠. 지금 보니까 이게 이 친구가 지금 조립을 잘못했네. 지금 색배합이 뭔가 좀 안 맞아요. 그죠? 얘는 저게 원형인데 얘는 막 뭔가 빨간 게 많아. 이거 조립을 이 친구 지금 잘못했어. 그래서 빡쳐서 버렸나 보다. 이것도 뭐 여기서 나온 거겠죠? 예, 여튼 구조한 짐 도미넌스 되살려주기. <laughs> 이 친구 많이 아파 지금. <laughs> 이게 그 아나바다 정신이라고요. 아나바다 정신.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고. 어? 아나바다. 아이씨. 지금 달롱넷을 보고 있는데 말이죠. 너 누구니? 너 뭐냐? 여기 있는 애가 아닌 거 같은데? 누구세요, 선생님? 일단 분해를 합니다. 이 친구는 누군지 모르니까 일단 빼. 일단 빼고 분해를 할 건데, 이 친구 지금 딱 보니까 약간 컬러링이 뉴건담이랑 좀 비슷하거든요. 지금 다들 PG 새언니, 언리시드 뉴건담 때문에 난리인데 저는 시도도 못 해봤습니다. 예, 돈도 없지만 예약을 시도해보지도 못했어. 사람들 너무 빨라. 그래서 그냥 뉴건담 컬러라고 우겨보자. 요런 게 이제 골 때리는데 막혀있어. 예, 이거 안 뽑혀. 뒤를 그냥 뚫어버려. 뚫어버리자고. 어쩐지 분해하는데 좀 빡세더라. 이 친구 이거 본드를 썼네. 어? 본드칠을 했어. 어휴, 두고 올걸. 씨. 보소. 이것 좀 보소. 이 본드질. 아, 이거 그냥, 아, 그냥 버릴걸. 아, 그지 새끼처럼 이게 뭐야, 씨. 일단 꼬챙이질은 끝냈습니다. 이게 오랜만에 MG 하니까 부품이 많아가지고 굉장히 힘들었어요. 예. 사실 힘든 포인트가 너무 많았어요. 이거 본드가 너무 많이 썼더라고. 다 본드야 그냥. 그리고 뭔가 좀 없는 것 같아요. 파츠가 왼팔이랑 오른팔이랑 좀 다르게 나와. 뭔가 잘못됐어 지금. 괜히 건든 것 같아.
요번 작전에 투입될 용사들입니다. 예, 모모델링 도료들을 좀 왕창 왕창 사용할 예정인데 일단 이게 제일 궁금하거든요. Moonlight Blue? 근데 이번에는 파란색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넌 빠져있어. 예, Diablo Red 한번 찍먹 해볼 거고, 메탈 블랙 자주 쓰는 색깔인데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합니다. 메탈 블랙. 그 다음에 Mono Gray 4를 쓸 겁니다. 이번에 Mono Gray 4, 좀 짙은 회색 요거 하나 쓸 거고, Mono Gray 5는 이건 검은색 대용으로 쓰려고 한번, 예, 도입해 봤는데 요번에는 안 쓸 거야. 빠져있어. 가보자. 가보자. 아무튼 예, 도색을 다 끝냈습니다. 일단 예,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했고요. 어차피 그냥 MG여가지고 색 분할을 뭐 해줄 게 딱히 없어. 그냥 파츠 분할만 해주면 돼. 근데 문제가 생겼습니다. 도색을 다 끝냈는데 설명서가 없어요. 샤갈! 예, 달롱넷을 <laughs> 참고해서 어떻게든 만들었다. 예, 아 힘들다. 눈 빠지겠다. 근데 또 문제가 생겼습니다. 도색할 때도 느꼈는데 손바닥이 하나 없어서 오른손을 못 만들어요. 샤갈! 아니 그래도 애가 손은 하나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똑같은 손이 없어가지고 이게 어쨌든 뒤에 들어가는 걸로 하나 구해왔습니다. 예, 이래서 정크를 종종 모아놓으면 좋아. 여기 손등은 좀 다른데 그냥 끼면 몰라. 일단 안상구로 둘 수는 없잖아. 오케이, 일단 이래서 어떻게든 끝냈는데 자 보십시오. 뭐가 없어. 요 대가리에 원래 이렇게 뾰족한 게 있거든요. 그것도 없어. 하여튼 뭔가 부족한 친구입니다 지금. 그래서 명분이 생겼어요. 요런데 딱 봐도 부분 도색 해주고 싶게 생겼잖아요. 에나멜을 막 써야 될 것 같단 말이야. 안 할래 그냥. 어차피 하자가 있는 놈 그냥 대충대충 끝내자. 내 건데 뭐 어때. 그걸 모르고 델피 데칼에서 데칼 하나 샀어요. 샤갈. 지금 대가리 없는 파츠가 A14네. A14. 부품샵에서 A14 6,000원. 6,000원. <laughs> 그냥 그 없으면 없는 대로 살자. 이거 안 되겠다. 오케이, 데칼 끝. 아, 이제 최후의 최후 조립을 해보겠습니다. 이거 조립이라고 하나? 비록 뿔이 없지만 괜찮아. 뭔 소리야? 이 험한 세상 잘 살아갈 수 있을 거야. 우리 아이에겐 뿔이 없어요. 일단 결합을 해주자. 이 마감재를 빡빡하게 올려놔서 생각보다 타이트하게 들어간단 말이죠. 타이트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냐? 헐랭이보다 뻑뻑한 게 낫습니다. 팔도 껴줘. 이 짐도미는 팔지도 못해. 뿔이 없는데 어떡해. 이거를 만약에 사가고 싶다? 모킹샵에 지금 뭐 안 올린 지도 오래됐는데 <laughs> 뿔을 가져오십시오. 예, 부품샵에서 택배비 포함 9,000원에 뿔을 갖고 와. 그럼 내가 그거를 도색해서 낀 다음에 넘겨줄 수는 있지. 이랬는데 또 그냥 뿔값만 내면 되나요? 이러면 안 되죠. 아, 반짝반짝해. 유광 마감은 역시 모모델링. 팩백 껴주고. 아, 멋있지 않나요? 아, 머리. 지금 좀 소리가 소란스러울 수 있는데 저기 작업실 주방에서 소고기를 굽고 있습니다. 예, 저도 먹곤 살아야죠. 고기 맛있겠다고? 좀만 기다려. 이 그지 같은 거 빨리 해치우고 갈게. 완성.
완성이야. 아, 멋있는데? 뿔이 좀 없는 게 짜증이 나긴 하는데 멋있는데요? 여튼 분리수거장에서 구조 완료한 짐 도미넌스. 예, 자리라고 하긴 좀 그런데 어떻게 예, 끝냈습니다. 예, 뿔이 자꾸 이게 걸리네. 이 PG 뉴건담 못 사가지고 약간 뉴건담 스타일로 칠했는데 뉴건담 같지가 않아. <laughs> 괜찮은데? 근데 여러분, 이 분리수거장에서 이렇게 누가 버린 건프라를 보면은 그냥 두십시오. 저는 관리사무실이랑 얘기해가지고 가져가세요. 그래가지고 가져왔는데, 예, 그러지 맙시다. 우리 그냥 사세요. 예. 이게 뭐야, 그지도 아니고 씨. 아, 또 해놓고 보니까 또 정이 들랑말랑하네. 괜찮은데? 뿔이 씨. 이씨, 내 뿔. 이것 좀 봐볼래?
언니. 아, 나 흑백요리사 봐야 되는데.
알았어. 자, 짐돔이야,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짜라란 짜라라라 짜. 아, 서 있어. 도색했으니까 맨 앞에 서 있어. 그래야지 장식장을 봤을 때 기분이 좀 괜찮아. 이 짐칸에 보시면은 이렇게 여러 폭죽들이 이렇게 있죠. 저기 뒤에 짐 커맨드, 저기 짐 스나이퍼 커스텀, 짐 스나이퍼 커스텀 테레스 융 전용기인가 어쩌군가, 짐스나2, 이 댄스 댄스 블랙 레볼루션 춤추는 검은 사신 리드올프 버전, 이게 얼마 전에 리뷰했었던 애죠. 짐 커스텀 그레이 팬텀기 그 도색한 거, 짐카이, MG 짐 2.0, 저기 짐2 에우곤가 어쩌곤가 있고, 파워드 짐 저기 구석에 안 보이는데 육전형 짐, 여기 이제 짐 캐논 자브로방이 돼 어쩌고저쩌고 저기 레드헤드 몇 개야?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, 13짐인데 <laughs> 도색이 두 개밖에 안 됐어. 얘랑 얘밖에 안 됐어. 11개 남았어. 이거 언제 다 해? 밑에도 있어. 저 수박바짐이랑, 아, 이거 언제 다 해? 사람 살려. 아. 여러분, 짐이 13개가 있어요. 그치만 도색은 두 개밖에 안 했어요. 샤갈!
Smoking tiger in the haze. Midnight prowler sets the blaze. Whispered secrets in the air.